자, 마음이 문제다. 많은 이들이 인생의 문제를 상황 탓으로 돌립니다. 하지만 불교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. 모든 고통은 마음에서 비롯된다. 이 말의 깊은 의미는 마음의 작용 구조, 즉 심식에 숨어 있습니다. 고통은 외부에서 오는가, 마음에서 오는가. 불교의 답은 고통은 심식에서 온다. 중생의 심식 구조. 우리의 마음은 끊임없이 작동합니다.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판단합니다. 이 식들이 모여 하나의 심식 시스템을 형성합니다. 그 중심에는 나라는 집착 아상이 있습니다. 이 아상이 고통을 만들어냅니다. 자, 경전 인용해 봅니다. 해심밀경. 말라식은 항상 자아에 집착하며 나와 내 것이라는 생각에 빠지게 한다. 말라식, 자아 집착의 근원, 식이 작동하는 한 괴로움은 반복된다.